빅뱅 지드래곤의 반려견으로 유명한 가호와 졸리가 기본적 관리도 받지 못한 채 방치된 듯한 근황이 공개돼 논란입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지드래곤의 반려견인 가호와 졸리 근황이 담긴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가호와 졸리는 과거 지드래곤과 함께 화보를 촬영하고 방송에도 함께 출연하는 등 팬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반려견들인데요. 해당 사진을 보면 가호는 주인으로부터 관리를 받지 못한 듯 발톱이 상당히 긴 상태입니다. 글쓴이는 가호와 졸리의 눈썹이 눈을 자주 찔러 눈물도 많이 맺혀 있었다며 반려견들이 힘이 없고 축 늘어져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글쓴이는 강아지들의 발톱은 혈관까지 자라서 미리미리 깎아줘야 한다며 발톱이 너무 길면 발톱을 깎을 때 혈관까지 같이 잘려서 피가 철철 난다고도 설명했습니다. 또 반려견들이 야외에 있는 것에 대해서도 둘 다 피부병에 엄청 취약하고 기온의 영향도 많이 받는 샤페이종이다. 야외에서 키울 개가 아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샤페이종은 중국 황실견으로 알려져 있으며 초보 보호자가 키우기에 굉장히 까다로운 견종으로 유명합니다. 동물훈련사 강형욱도 케이비에스 개는 훌륭하다에서 주름이 많은 샤페이의 특성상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다면서 초보 보호자가 키우기 쉽지 않다고 말한 바 있었습니다. 또 해당 커뮤니티에서는 반려견 졸리를 잃어버렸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지드래곤의 팬이라고 밝힌 누리꾼이 펜션에 연락을 취한 후 게시한 글에는 전화를 받으신 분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지디 아버지이신가 라며 관리자가 개를 관리하냐고 물으니깐 관리는 자기가 한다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졸리가 없는 이유는 문을 열어둔 사이 나가서 없어졌기 때문이라고도 전했습니다. 작년 초 펜션 사진에는 졸리의 집과 가호의 집은 온전했고 두 마리 모두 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작년 유월 전해진 가호의 근황에서는 졸리의 집이 사라진 것이 포착됐는데요. 한편 지드래곤은 군 전역 후 고양이를 새로 입양해 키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누리꾼들은 개들은 신경도 안 쓰면서 고양이 입양한 건 어이없다. 강아지 상태가 충격이다. 너무하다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지드래곤은 아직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